서울 구로구의 한 폐공장에서 공기총과 군용 실탄 등 다량의 총탄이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서울 구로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9일 구로공단 내 한 폐공장에서 5.5mm 공기총 한 정과 공기총 탄환 50여 발, 군용 화약 총탄 50여 발이 수거됐습니다. 해당 공장은 장기간 명도 소송이 진행되며 최근 1년간 운영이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폐기물 처리업체가 내부를 청소하던 중 쓰레기 더미 속에서 총기와 실탄을 발견해 신고했고, 무허가로 확인된 장총 형태의 공기총은 총기 케이스에 탄환 100여 발은 박스 등에 담긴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총기 제작 시기와 작동 여부, 출처를 확인하기 위해 전문기관 감정을 의뢰했으며 군용 총탄은 인근 부대에 인계해 출처를 조사 중입니다. 경찰은 공장 임차인 B씨를 총기 소유자로 추정하고 있으나 현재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총포화 약법 위반 혐의로 입건하는 한편 추가 발견 가능성에 대비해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최근 인천 송도 사제 총기 살인사건 이후 암수총기가 드러나는 사례가 늘었다며 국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사실관계를 철저히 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경찰은 9월 30일까지 불법 무기류 자진 신고 기간을 운영 중이며 신고 시 형사처벌과 행정처분이 면제됩니다. 다만 10월부터는 집중 단속에 돌입해 적발 시 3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